여러분 안녕하세요. 최근에 모파가 더욱 선명해지면서 내사라고 내건 작품의 그 페이크가 거의 드러나고 있고 심지어 반의 반중이라고 하는 작품 중에서도 손기술이 발견되기도 했죠. 결국 손장난이 불가능한 노핸드가 확실하긴 한데 손을 쓴다 해도 잡는 위치에 따라 리얼작도 있어서 눈여겨봐야 구분이 되는 것 같습니다. 오늘은 그간 출시된 내사작 중에서 검증을 거친 리얼작 10개를 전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얼마 전 잠깐의 휴식기에 튜닝을 하고 돌아온 텐마 유이입니다. 이 작품은 작년 1월에 출시되었고 1시간 57분 50초에 노핸드로 반의 반중하는 장면이 나오는데 다시 반중할 때 탄성을 내며 동시에 두 손으로 입을 막고 미소를 짓던 텐마 유이의 모습에 뭔가 느낌이 좀 신선하긴 했습니다. 튜닝 후 작품 실적도 괜찮은 것으로 보아 현지에서의 반응이 나쁘지 않은 것 같긴 합니다만 예전 카미카와 소라 시절부터 이어온 귀엽고 풋풋함을 좋아하던 팬들은 아쉬움이 좀 있을 듯하네요. 다음은 프레스티지의 원투펀치 스즈모리 레무입니다. 레무는 비교적 내사작을 많이 찍긴 했는데 대부분이 페이크작으로 알려지고 있죠. 더구나 표집보샵으로 악명이 높은 프레스티지의 작품이어서 확실한 내사라는 정보가 있었지만 그래도 몇 번을 돌려본 결과 이 작품의 32분 24초의 반의 반중의 장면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내사작이 관심이 가는 이유 중 하나는 회사 업무하듯이 작품을 쳐내는 배우가 적지 않은 업계에서 리얼한 느낌과 몰입감을 주기 때문인데요. 이 작품은 레무가 화이팅이 좋았던 신인 시절의 작품이기도 해서 전반적으로 볼만했던 것 같습니다. 다음은 S1 출신의 마에다 미나미입니다. 최근 작품 NG의 벽이 점점 낮아지고 있는 배우죠. 키카탄 전향 후 중소레이블 작품에 주로 나오고 있지만 오히려 예전의 노잼보다 볼만해졌다는 반응도 적지 않아 있는 것 같습니다. 그나저나 이 인물들은 복면을 해도 티가 많이 나네요. 이 작품의 1시간 42분 3초에 노핸드로 반의 반중의 장면이 나오는데 모파가 아니라도 확실하게 확인되는 작품이었습니다. 다음은 지난 4월에 은퇴작이 나왔던 쿠루루기 아오이입니다. 지하 아이돌 출신 중에서 가장 성공한 배우 중에 한 명이고 2019년 판자 연간 여배우 랭킹 7위와 그해 189개의 작품에 출연하며 연수입 탑2까지 찍던 리즈 시절을 보내기도 했었죠. 이 작품은 한창이던 18년에 출시된 내사작으로 43분 30초 혹은 앞에 광고가 있는 영상이면 47분 40초에 노핸드 반의 반중의 장면을 볼 수 있겠습니다. 1년 후에 은퇴를 예고하며 전성기 시절의 페이스로 활동을 마감하려 했지만 그닥 버프를 받지 못하고 떠난 것으로 보이는데 그 정도로 급격히 하락세가 진행됐던 배우였지 않나 생각되네요.
다음은 2017년 최고의 신인 나카무라 미우입니다. C컵인데도 불구하고 과감한 컨셉과 포즈로 그라비아계에서 인기가 있었고 각종 연예활동을 접고 결혼과 이혼을 거쳐 무테키에서 데뷔하여 주로 CA 계열 레이블에서 롱텀으로 활동해온 배우로 2010년대 최고의 신인 중에서 20대 후반의 나이로는 유일한 배우이기도 하죠. 이 작품은 데뷔 이듬해에 출시된 내사작으로 노핸드는 아니지만 46분 50초의 확실한 반의 반중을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나이로는 이미 숙녀계지만 몸매 관리나 연애 경력 덕분인지 지난 5월에도 세라복을 입으며 무디즈에서 작품이 나오고 있네요. 다음은 일반인 느낌의 카가리 마이입니다. 데뷔 초반에 자신이 AV 배우가 된 계기와 업계 활동의 일상을 그린 만화가 알려지면서 인지도가 급상했던 배우죠. 그에 힘입어 키카탄으로 전향한 후에 공장장급의 활동을 이어왔는데 작년부터 추세가 좀 꺾이며 내려오고 있습니다. 이 작품은 작년 말에 출시된 내사작으로 1시간 33분 41초에 거의 노핸드 반의 반중의 마무리가 이어집니다. 어릴 때부터 만화를 그려서 생각이 좀 남다른 건지는 모르겠으나 슬롯머신하는 유튜브를 운영한다거나 전에 찍었던 도그마의 하수관 작품의 이미지를 SNS에 프로필 메인으로 거는 등의 4차원 기질이 다소 있는 것 같네요. 다음은 오랜만에 보는 아키야마 쇼코입니다. 2012년에 부활하여 주요 레이블에서 19년까지 활동하며 엄청난 사랑을 받았던 배우죠. 이 작품은 무디즈에서 출시된 내사작으로 33분 4초에 시미켄이 여유있게 반의 반중하는 장면을 확인할 수 있겠고 후반부에 촬영 현장을 공개하는 오프샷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아키야마 쇼코는 팬들뿐만이 아니라 남배우나 제작사들도 좋아하는 배우였는데 무수정작을 보면 알 수 있듯이 쇼코의 착한 마무리는 요즘 몸살이는 배우들에게는 교본 같은 작품으로 회자될 정도의 청소까지도 진심이 느껴졌던 배우이고 작년부터 다시 레드드래곤에 근무하면서 관리도 하고 있는 것으로 보아 지금 부활한다 해도 키카탄 1군 대열에 들 수 있는 배우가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 다음은 강남언니 비주얼의 키미지마 미호입니다. 2000년대 데뷔라는 점은 쇼코와 비슷하지만 지금도 활동 중이라는 것이 다른 점이겠죠. 두 번의 은퇴와 부활을 거쳐서 2018년 연간 여배우 탑에도 올랐었고 튜닝의 여왕으로 불리기도 합니다. 이 작품은 18년에 앨리스 재팬에서 나온 내사작으로 51분 48초에 반의 반중을 실천하는 사다마츠와의 노컷작으로도 회자되고 있습니다. 한때 작품에 성의가 없는 배우로도 알려지고 있는데 오히려 그런 점이 더 좋다는 반응도 있고 작품 컨셉에 따라 케바케가 느껴지는 등 어쨌든 기복은 있어 보이네요. 다음은 불꽃처럼 활동하다가 갑자기 은퇴한 이노우에 히토미입니다. 1년도 안 돼서 100편이 넘는 작품을 찍다가 소리 없이 은퇴했고 이후 지인에게 들켰다는 설이 회자되는 가운데 판자에서 모든 작품이 함께 지워졌죠. 이 작품은 15년 3월에 출시된 내사작으로 1시간 18분 18초에 노핸드 반의 반중 장면이 나오고 이어서 아주 따뜻한 드립을 쳤던 이노우에 히토미였습니다.
마지막 내사작의 주인공은 스즈키 코하루입니다. 2013년에 데뷔한 스즈무라 아이리, 리온과 함께 최고의 신인 트리오라 불리던 배우로 귀여운 이미지인데 반해 온갖 하드한 작품을 거의 섭렵하며 엄청난 팬덤이 따랐었죠. 이 작품은 16년 1월에 출시된 내사작으로 42분 40초와 2시간 24분 17초의 노핸드 반의 반중을 확인할 수 있는 가운데 동시에 떨림의 연기를 보여줬던 스즈키 코하루의 베스트작 중에 하나로 불리고 있습니다. 이상 10인의 리얼 내사작에 대한 이야기였고, 소개한 작품은 일주일간 무료로 다운받을 수 있는 곳을 고정 댓글에 안내해드렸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전해드리겠습니다.
Hey boogie oogie bang bang, let's go body body boom boom. Hey boogie oogie bang bang, let's go body body boom boom. Hey boogie oogie bang bang, let's go body body boom boom. Hey boogie oogie bang bang, let's go body oogie bang bang, let's go body body boom boom. Hey boogie oogie bang bang, let's go body body boom boom.